오늘은 저희들이 시편 141편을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항상 적들에게 쫓기는 그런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예배는 그에게 있어서 유일한 살길이자 생명을 건 하나의 행위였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며 현대와 같이 분주하고 위험에 가득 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성경을 읽으실 때 평소에 하시는 것처럼 한 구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통해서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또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시편 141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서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전체 시편에는 속히 도와달라는 간절한 기도가 12회 이상 나옵니다.
우리의 신앙이 살아 움직이기 위해서는 절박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원한다면 우선 나는 현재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 자신의 내면을 스스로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의 기도만이 아니라 나의 삶을 산제사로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는 내 자신의 언동을 먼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를 간구하였고 자신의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진다는 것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과 행동이 악에 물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악은 매우 교묘하고 기만적인 것이어서 처음에는 우리에게 자각 증상을 나타내 보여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악인들과 어울릴 때 우리들은 자기도 모르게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언동과 마음을 살핀 후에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믿는 자들끼리의 갈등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교회에서 서로 상처를 주고 책망을 주고받을 때 이것을 받아들이고 소화하기는 무척 힘이 듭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다른 성도가 내게 상처되는 말을 할 때 그것을 상대방이 나를 위해 친절하게 지적해 주는구나 하고 은혜롭게 받아들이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책망할 때에도 그것을 유익한 충고로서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경험해 봐서 알지만 사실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는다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가능치 않은 일입니다. 본문의 5절과 7절은 여러 가지 해석이 좀 어려움이 있고 또 해석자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은 나에게 상처 주는 그리고 나를 책망하는 자들이 재난을 겪을 때에도 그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리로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다른 차원의 영적인 성숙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 7절은 악의 결과로서의 비참한 삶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느낀 점은 우리가 다윗이 보여준 것과 같은 태도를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어떠한 사람들로부터라도 신뢰를 얻게 되며, 그리고 빈궁한 상태, 죽음의 상태에 이르지 않게 되며 악인들의 올무를 피할 수 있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주님께 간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우리는 이 일을 이룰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부터 약 2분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으시면서 그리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와닿게 하신 단어나 구절 또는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이나 감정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떠올려주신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깊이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저희가 이 땅 위에 살아갈 때 때로는 온 세상에 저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저희가 부르짖으면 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제가 간구할 때 서둘러 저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 되어주시고 부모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저희들이 굳게 믿사오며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의 강권하심으로 저희 삶 속에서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